8만. 드려요? 뭔 일일까? 이래서요. 예, 예. 자, 이거 뭔 나무인가? 아, 노랑사과, 사과.
이거 정매사님 이거 어디?
예. 네.
예.
또 오늘 뭐 소나무 잔치네, 잔치. 뭔 일이야, 이거. 자, 두 개. 빨리 얼마? 그냥 얼른. 두 개. 얼마? 천상 안 해요. 내가 얼마? 7. 자, 두 점 5만. 두 점 5만, 5만, 5만. 자, 7만. 7.
아니요, 아니요.
7.
우리가 11시 20분에 시작하고 경매사님 거 한 10분 했은 게 이제.
7만. 예, 이것도, 이거 자연목인데, 자연목. 실색이 아니고요. 이렇게 첫사거리, 녹지거리 두 번만 딱 들어가 보면 나무 돼요, 이거요. 이거 이렇게 첫사거리 두 개만 걸어놓으면은 얘들 물건 팔더라도 돈 100만 원 누구도 팔지 몰라요. 또 5만 5만 하셨죠? 5만 하셨죠? 5만 하셨죠? 자, 6만. 자, 6. 6만. 자, 우리 이모님 하나 드십시다. 예, 계속 쫓아왔는데 마음부터 쫓아와서 낙찰. 예. 떼죽. 자, 떼죽. 떼죽도 이렇게. 자, 떼죽. 자, 이거 떼죽나무입니다. 떼죽나무. 우리 저 내과에다가 이 열매 따서 예, 하면은 저 고기가 기절하는, 예, 그래 뜸을 잡고. 또 이 떼죽나무는 낚시하기 좋게 돼 있네요. 예, 줄 때가 낚시해도 되겠네, 내과에서. 자, 5만 계세요, 5만. 떼죽. 떼죽도 이상 못 갑니다. 자, 5만. 자, 꽃 폈어요. 아, 꽃, 아, 그러네, 괜찮아요. 자, 떼죽 3만. 3. 떼죽 3만. 자, 3. 자, 3만 안 계세요, 3만. 자, 3만. 자, 3만. 자, 3. 내가 3만 해줄게. 3만 내가 해줄게, 내가. 아, 떼죽은 가격 안 나와. 아, 3만 내가 해줄게. 3. 아, 3만 해, 3만. 그래야 나도, 네, 가서 10만 이상 못 받아, 이거.
저거 하나만 해도.
네. 자, 노랑사과. 자, 노랑사과. 사과가 노래요. 자, 3만 계세요, 3만. 사과, 3만. 자, 3. 자, 3만. 아니, 정정 좀 하시고. 자, 2만에 3만. 3만, 4만. 자, 4만. 자, 4. 정정 좀 정리하시면 가지배를 좀 해주시고 그러면, 목대가 좋으니까요. 그냥 부재 되겠는데, 이거요. 예. 목대가 좋으니까. 자, 4만 안 계세요, 4만. 얼마 이거? 5만. 자, 5만 달라니까 4만까지 해드릴게요, 4만까지. 감사합니다. 하나 정리합시다. 예. 아, 벌써 끝났어요. 자, 우리 또 사장님. 네.
아, 이게 좀 가벼운 거예요. 자, 예, 유찰이 없으시답니다. 첫 물건이고 그러니까. 자, 피라카사스입니다. 피라카사스. 이렇게 꽃 피고 열매가 열리고 또 가을 되면 빨갛게 익어요. 빨갛게. 예. 또 참새들이 앉아서 또 다 따먹습니다. 피라카사스는. 자, 유찰이 없는 관계로 자, 2만 계세요. 2만. 손만 드시면 드릴게요. 2만. 피라카사스 2만. 자, 2만. 자, 만. 만, 만, 만. 그래서 나 2만 출발한 거예요. 천상 아재 2만 해야 될 것 같네, 이제. 이거 3만원짜리니까 2만원 해야 될 것 같아. 예, 감사합니다. 자, 낙차. 아니, 백일홍 줘, 백일홍. 백일홍 줘. 자, 백일홍입니다. 백일홍. 자, 근상이고요. 자, 백일홍은 말 그대로 100일 동안 꽃이 핀다 해서 백일홍이에요. 자, 꽃도 100일 동안 하고 빨갛게 이뻐요, 백일홍이. 자, 이것은 꽃이 또 적습니다. 우리 저 길거리에 있는 것들은 예, 꽃이 크는데 이건 이파리가 꽃이 적어요. 자, 2만 계세요. 2만. 백일홍. 백일홍 꽃을 또 굉장히 좋아하시면 백일홍 꽃을 막 키웁니다. 자, 2만. 자, 2만. 백일홍 2만. 자, 2만. 예, 백일홍입니다. 백일홍. 예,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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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자, 3만. 자, 3만. 자, 이 자리에서 4만원씩 나갔는데 혹시 3만 하실 분? 자, 3만 하실 분. 3만. 3만. 3만씩 된가요? 자, 아재 먼저 하나 드리고 진짜 오늘 싸게 주십니다. 자, 3만원에. 자, 이것도 좋습니다. 자, 바로 3만 하실 분. 대상 안 올라가겠습니다. 자, 3만입니다. 3만. 자, 3만. 백일홍. 자, 3만. 좀 수영이 안 이쁜가요? 잠깐만. 어이구, 어이구. 자, 이거 이쁘네요. 예. 이거 5만원짜리라네요. 5만원짜리. 자, 3만 하실 분. 자, 백일홍 3만. 이게 이뻐요, 이거. 3만. 자, 3. 3만. 자, 3만. 얼마까지? 3만. 3만 나왔습니다. 이거 나왔어요. 3만. 자, 우리 저기 3만. 자, 3만. 또, 예. 자, 4만 하실 분. 자, 4만. 4만. 하여 분재는 수영 따라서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예. 이거 뭐 다 같이 아까 3만 나갔다 해서 3만 5천. 예. 4만 원 안 계시죠? 자, 4만. 자, 4만 안 계시죠? 자, 당첨되었습니다. 좋은 돈 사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런
자, 두 개에서 5만 하실 분. 빅세일입니다. 빅세일. 5만. 5만. 드릴까나? 감사합니다. 낙찰.
이거 연맛입니다. 자, 무늬 줄사철. 자, 줄사철입니다. 예. 자, 줄사철. 자, 2만 계세요, 2만. 자, 무늬 줄사철. 이거 씹어놓으시면 황금처럼 노랗게, 노랗게 물들어요, 물. 자, 5만 안 계세요, 5만. 아니야, 2만. 이제 정신이 왔다 갔다 하네, 이제. 자, 2만 안 계셔, 2만. 자, 2. 그냥 2만이면 드릴게요, 제가. 자, 2만. 자, 2. 자, 2만 안 계세요, 2만. 두 개 3만씩 한번 내줄까? 한 번만 내려볼까? 아, 원가가. 할게. 하나만 더 보고. 혹시 되도록 유찰 안 시키라고 그러니까요. 두 개 3만 하실 분. 두 개 3만. 자, 3만. 이거 뺏어줄 때 손 드세요, 그냥. 예. 예. 아따, 손이 안 나해도 손이 나와보네. 3만. 드려보러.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엄청 싸게 주세요, 싸게 줘. 또 두 개 3만이 하실 분. 두 전 3만입니다. 문의 주사철. 어서 오십시오. 자, 참고로 그쪽 자리는 오늘 100만 원 이상 사셔야 됩니다. 예, VIP 자리입니다, 그거는. 예, 100만 원치 사시고 방금 나가셨어요. 아, 진짜로. <laughs> 농담이고요. 자, 3만 안 계시죠? 자, 3만. 자, 3. 같이. 아니, 같이. 예, 감사합니다. 와, 또 돈 많이 갖고 오셨네. 예. 자, 이건 그냥 2만만 해주십시오. 이건 2만. 그냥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해서, 예, 예. 어? 소나무. 또 이거, 아니, 이거 한번 정리해보기. 예, 나온다 정리해보기. 아니, 소나무가 좀 움직이면 내가 한번 해야겠는데. 와, 또 뭐, 닭 잡으세요? 자, 진백입니다, 진백. 자, 진백. 자, 진백도 사실은 비쌉니다. 어디 예를 들어서, 그냥 향나무 가게, 그러네요. 자, 목도 좋죠. 이런 것은 우리 분자신 분들이 이제 소제목이래요, 소제목. 살이 빼고, 또 찰싸거리, 이제 녹지거리 들어갈 때, 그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네. 가격은 생각보다 엄청 싸더라고요, 생각보다. 자, 빈 공간 있고 그러면 땅에다 심어 놓으시면, 예, 1년이면 잘 자라고 또 죽지도 않아요.
10만 원.
자,